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9개월 만에 돌아온 강용준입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31일 일요일인데요. 내일은 1월 1일, 2024년 1월 1일, 발음이 어렵네요. 양해 바랍니다. 2024년 1월 1일 월요일, 그러니까 음력설 아닌 양력설 신정입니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긴장이 떴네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laughs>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마지막 동영상은 2023년 3월 11일인데요. 그게 뭐냐? 아, 맞다. 그 World Baseball Classic 관련 동영상이었습니다. 예, 어땠나요? 아시안 게임을 보셨는지요? 당연히 봤습니다. <laughs> 울랄라 c'est bon. 네, 프랑스 최고입니다. 아니면 좋다라고 했겠죠? 네, 좋다. <laughs> 프랑스 좋다라고 뜻이겠죠. 자, 아무튼간에 이제 2023년 이제 저물갈 시간이 얼마나 남지 않았습니다. 부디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제가 신정 양력설 2024년 1월 1일 신정에 내가 뭐하고 있을까? 아니면 뭐라고 시를 쓸까? 라고 <laughs> 속마음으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시낭송입니다. 제가 시를 <laughs> 쓰려고 합니다. 예, 당연히 시를 쓰려고 합니다. 당연히 그렇겠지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뭘 시를 쓰고 나서 이제 여러분 곁에 잘 또박또박 읽을 수 있게 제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발음의 어려움 좀 양해 바라고요. 다시 한번 2024년 1월 1일 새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남지 않았는데요. 이제 지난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좋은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간 관계상 이 점 양해 바라고요. 저는 강준이었고요. 전 언젠가 다음 동영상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어디냐고요? 여긴 창고입니다. 창고. 창고에서 진행해드렸습니다. 언젠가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강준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